나도 근데 오해받아 적 있어.
어, 너도 진짜 많이 오해받아.
어, 뭐야?
어.
어, 내가 그 트레이너 할 때 거의 여자친구인 줄 알아. <laughs> 그 회원마다 내가 다 그러거든.
안녕하십니까, 저희는 세끗입니다. 요!
안녕하세요, 밀리입니다.
자, 어깨 깡패를 맡고 있는 릴리죠?
안녕하세요. 오늘의 토크토크는 뭡니까?
끼가 많은 여자입니다.
어허.
음, 끼를 이게 두 가지로 나눠보자.
여자.
재능적인 끼랑 우리가 진짜 약간 이성한테 느끼는 그런 끼.
어.
아.
매력적인 끼.
어, 우선 재능적인 거 한번 얘기해볼까?
어.
뭐 노래를 잘하는 거, 뭐 이런 거.
아, 그런 거.
어, 플랫 됐는데?
어.
플랫? <laughs> 나는 평생 플랫 되게 불렀던 거야, 노래를.
어.
이제 안 거지.
어, 진짜? 야, 이거 진짜.
어, 왜 그런 눈으로 말한 거야?
아니, 그래도 안쓰러워가지고 좀. 그런 재능적인 끼라고 생각하면은 막힘없이 그림이 나오는 거. 그러니까
어,
아,
무슨 말, 이영지 씨 있잖아. 저분 진짜 연예인 안 했으면 어떻게 할 뻔했어.
아, 어, 그런 끼. 나는 약간 그 음악적인 재능인데 그게 한 가지가 아니라 그냥 모든 음악을 다 잘 다루는 거야.
천재성이 있는 끼예요.
어, 평소랑 진짜 음악하고 있을 때랑 느낌이 완전 다른 사람처럼 변하는 게 매력적인 것 같아.
그러면 이제 우리가 뭐 진짜 중요한 하이라이트를 얘기해야 돼. 농밀적인 끼라는 거 있잖아.
그치.
어떤 끼를 부릴 때 너희들이 좋아?
이게 되게 어렵지만
어, 한번 얘기를 해보자고.
눈을 그럼 잘 쳐다봤으면 좋겠어. 근데 약간 이렇게 쳐다보는 거 말고 뭐랄?
뚫어지게 쳐다보지 않아. 개슴츠레.
어, 약간 그 박지연님이랑 김강열인가?
개센치. 어.
그 하트 시그널 나왔던
아,
아.
그렇게 눈을 쳐다본다?
헉, 어떻게 쳐다봐? 나 못 봤어 그분들.
그건 집에 가서 봐야 돼.
<laughs> 아니, 네가 진짜 짜증.
내가 그걸 따라할 순 없어. 뭐랄까, 눈에 뭔가 하고 싶은 말이 있는 느낌.
오.
오, 나도 눈인데 눈이 풀린 게 조금 매력적인 느낌으로 다가올 때가 있어.
음, 술에 젖어버린 거지.
그치. 내가 술 마시고 있는 와중에 눈이 그 좀 풀리는 경우가 있잖아.
너 근데 눈이 풀리니? 눈이 커가지고 물어봐.
나는 행동적인 끼는 뭐냐면은 약간 스킨십 끼지 않을까.
아, 스키 스키 다이스키.
어, 스킨십 끼. 노골적이게 이렇게 막 붙는 거 말고 약간 몸을 좀 부각시키는 거야. 부각스카트 마냥 이렇게 <laughs> 보여주는 거지. 경치를 한번.
아, 재권아.
<laughs> 대놓고 보이는 것보다 은근슬쩍 이제 약간 뭐 가슴이라던가 골반이라던가.
진짜 얘는 그냥 노빠꾸야.
아, 아니 그런 끼도 있잖아.
너는 그냥 노빠꾸야 그냥.
왜?
끼가 있다기보다 끼를 부린다지.
아, 그치 그치 그치.
그치 그치. 난 어디서 그것도 본 것 같아. 이 사람이 마음에 들면은 약간의 노출을 하고 마음에 안 들면 그냥 다 다 다 버리고. 약간 그런 것도 그렇게 누굴 만나러 갔는데 그렇게 한다고 그것도 들었었거든.
어. 그러면 이런 끼는 어때? 아까 은근슬쩍 이제 스킨십을 유도하는 끼. 어, 나 이거 좀 당겨줘. 이거.
그게
<laughs>
약간 그런 것도 있는 것 같아. 손을 뭐 잡아보고 싶으니까 그냥 급박한 상황에 말도 하지 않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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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냥 이- 이게 끌고 가버리는 거지. 그러면.
어, 순간 이렇게 되는 거야.
아, 그래? 아, 그런 거 있잖아.
어.
남자들이 손 한번 대볼래? 이러면 아, 끼부리네 막 이런 거 있잖아.
아, 그런 거 요즘 싫어하잖아.
어. 아, 근데 단어에 이 새끼.
이미 많은 사람들이 알기도 하고 눈에 보인다라는 거지. 눈에 보이지 않게 나도 모르게 이걸 말해야 돼 말아야 돼 라도 이런 게 난 끼다라고.
아. 나는 솔직히 말해서 끼도 어떻게 보면 이 사람한테 좋아서 부리는 거잖아. 그러니까 나는 남자들이 손금 한번 봐도 돼? 아니면 손 한번 크기 재봐도 돼? 이런 거를 여자들이 오히려 하면은 나 남자들한테 플러스 호감이 되는 것 같아.
아, 난 오히려 이런 끼부림이 좋은 것 같아. 밥을 먹으러 갔어.
응.
수저를 먼저 깔든가.
그건 끼부림이 아니, 아니지.
끼부림이 아닌데.
종업원이었나?
그냥 아, 그,
잘못 알았나?
여기서 알바를 했었던 적이 있던 거지.
그러니까 이게 범위가 참 애매하다라는 거지. 끼의 범위가.
아,
나는 약간 그 끼가 의도하지 않았는데 흘러 넘칠 때가 매력적인 사람이지 않을까 싶어. 그냥 그 사람은 눈을 보면서 웃고 있는 건데 너무 매력적으로 보이면은
음, 어.
그럼 이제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봅시다. 어떤 끼가 많으면 안 좋을까?
네.
약간 이런.
아, 바람기.
오!
어, 뭐 괜찮은데.
<laughs> 칭찬, 너 칭찬 안 들어봤지?
바람기, 바람기.
없어가지고.
또 약간 다른 상대랑 바람을 피는 거잖아. 스킨십 하는 끼가 있잖아.
음,
그런 것들을 보면은 뭔가 불안한 것 같아. 그래서 애초부터 그런 분들이랑 좀 사이를 좀 멀리해. 왜냐면 오해받기 싫어가지고. 함부로 하면 좋아하는 사람한테 했으면 좋겠어.
맞아. 한 사람한테 하는 게 좋은 거지.
그치.
근데 이 사람이 끼가 있다 그래서 선입견을 가지거나 그러진 않아.
아, 그러긴 한 것 같다. 어떤 끼에 따라서 호감이 될지 안 될지는 결정되는 것 같아.
그치?
그냥 또렷하게 쳐다보는 눈빛이랑 너 한번 꼬셔볼게 이렇게 쳐다보는 거랑 남자도 구별할 수 있어. 솔직히 말했어.
음.
왜냐면 그게 부담이 느끼냐 안 느끼냐의 차이거든. 약간 이런 느낌.
근데 끼 있는 사람은 부담되지 않게 쳐다봐.
그지 그지.
맞지?
그거 하나 꺼내는 거야? <laughs> 생각하고?
맞지? <laughs> 그니까.
아, 너무 어려워. 안 좋은 끼는 너와 내가 얼마나 만나지 않았을 때 거리가 필요한데 그 거리를 좁혀버리는 거지.
어, 안 좋. 어. 아, 너무 가까이 막 붙거나, 아.
그렇지, 그렇지. 이게 닿으면 안 되는데.
음. 썸일 때 가까이 붙는 거랑 처음인데 막 너무 가까이 붙는 거랑은 부담스러워.
부담스러워. 맞아, 맞아.
어. 그럼 말을 못해, 이 사람이랑.
음, 음. 예전에 이 친구랑 술을 먹으러 간 적이 있어. 근데 그때 어떤 여성분이 오셔가지고 마음에 든다고 같이 술 먹자고 앉아버렸어.
오.
그 사람이 너무 그러니까 이난이가 점점 이렇게 뒤로 가.
그리고 나중에는 내가 가라 그랬어. 하다 하다가 난 좀 참다가 말을 하거든.
어.
어? 그냥 가달라고.
아, 근데 그 사람이 예의도 없었던 게 앉아도 된다 뭐 이런 얘기도 없이 그냥 혼자 앉아가지고 약간 그런 식으로 행동.
음.
내가 봤을 때 그 도둑일 것 같아.
잠깐만, 잠깐만.
너 뭐 없어진 거 없었어?
너 그때 지갑 겟, 겟 했다 그분이 겟.
맞네.
뒷소문이 엄청 많이 나더라고.
음.
누군가를 막 이렇게 꼬시고 다닌다 막 이런 소문이 안 좋게 나.
아, 그게 아닌데.
어, 오해가 되게 많이 나, 사는 것 같아.
맞아. 저분이 잘 웃고 잘 이렇게 받아주고 했을 것 뿐인데 약간 그런.
나도 근데 오해받은 게 있어.
어, 너도 진짜 많이 오해받아.
어, 뭐야. <laughs> 깜짝이야.
어.
왜 이렇게 좋아해, 갑자기. 어, 내가 그 트레이너 할 때 거의 여자친구인 줄 알아. <laughs> 그 회원마다 내가 다 그러거든.
어.
어머님이든 뭐 나이가 적든 많든 남자한테도 심지어 그래.
음, 음.
그 사람들이 이제 알았지.
음.
그거를. 아, 얘는 원래 이런 스타일이구나.
나도 처음에 이난이가 날 좋아하는 줄 알았어. 처음에 친구 아닐 때.
약간 좀 오, 그래서 오해하나 봐, 사람들이.
그래서 애, 애 연락처 알려줬는데 전화 안 했어. 너무 끼 부려가지고. <laughs> 모르는 사람은 끼 부린다고 생각하는데 아는 사람은 아, 얘가 끼가 그냥 많구나.
그것도 하나의 끼지. 밥 먹었어? 이거.
어, 그치, 그치.
제니한테 맨날 끼부린 거네요.
아, 그걸 부시고 싶어, 사실. 그 어색함 그거를 부시고 싶어.
근데 그게 더 어색한데 이러면 바보 같은.
제니가 맨날 가고 나서 울잖아.
<laughs> 울지 마.
힘들다고.
내가 닦아줄게. 그리고 또 저희가 끼를 많이 안 당해봐서 여러분들 저를 보시면 끼를 저희한테 마음껏 <laughs> 표출해주세요. 밥 먹었어?
가짜 연애인가 뭔가 그것도 하잖아요.
아! 맞아, 맞아.
이런 거, 이런 거 호기심 가져가란 말이야.
가짜 연애 때 이제 나의 끼를 보여줄 거야.
어.
밥 먹었어?
세끗 먹었어. 다음에도 어떤 주제로 만날지 기대해주세요. 안녕.